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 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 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불렀더라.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마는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할렐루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 큐티를 통해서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디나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야곱이 곤경에 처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베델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세 가지를 명령하시는데 그 세 가지는 올라가고 거하고 쌓으라는 것입니다.
베델은 야곱이 에서의 낯을 피해 도망하던 때에 하나님을 만났던 곳입니다. 그래서 베델로 다시 올라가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을 다시 회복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둘째로는 이제 베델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는 세겜에서 더 이상 거주할 수 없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명령은 야곱이 그곳을 떠나 이주하는 것을 정당하도록 정당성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는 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세겜에 들어간 후에 단을 쌓고 그곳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다시 한번 단을 쌓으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이 세 가지 명령은 야곱에게 이제 다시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현재 야곱은 그가 절망 가운데 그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을 잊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베델에 머물며 하나님과 다시 바른 관계를 맺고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심각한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을 때도 있고요. 사람들의 오해와 비난 속에서 잠 못 들 때도 있습니다. 사업이 어려워져서 위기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위기 속에서 부르짖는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우리를 환난에서 건져주십니다. 하지만 어느새 그 위기가 지나고 나면요, 우리는 다시 형식적인 예배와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베델로 올려보내신 것처럼 우리를 다시 베델로 올라가라고 재촉하십니다. 하나님과 다시 친밀하고 바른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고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베델에 제대로 머물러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그때를 떠나서 어느새 나의 뜻대로 방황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혹 베델이 아닌 곳에 계시다면 속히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감격의 예배와 온전한 순종을 회복하도록 베델로 속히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베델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에 감격했던 그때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다시 이름을 붙입니다. 베델에서 엘 베델로 그곳의 이름을 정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델은 집이란 뜻의 베트와 하나님이란 뜻의 엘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 베델은요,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을 더 강조하고 하나님께 더 초점을 맞춘 이름입니다.
이것은 지금 야곱의 관심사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관심사가요, 이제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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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지면서 변경되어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의 모습을 볼 때에 비록 더디고 느리지만 야곱의 여러 가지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서서히 변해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순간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여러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께로 조금씩 조금씩 돌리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 우리는 모두 베델의 하나님을 만났던 체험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때만이 아니라 그때부터 지금까지, 지금부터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베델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초점이 점점 주님께로 맞춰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베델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시면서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초점에서 주님께로 향하여서 승리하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